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오전 9시 40분 정도 됐네요. 예, 오전에 일단 어제 모아놨는 거하고, 며칠 동안 모아놨는데 지금 팔러 왔는데, 지금 뭡니까? 양은하고 이 비철 가격이 떨어진다 하네요, 곧. 예, 그런 소문이 있어가지고, 예, 빨리 팔아 치워 보려고요. 오전에 올라왔습니다. 예, 한번 팔러 가볼게요. 오늘 양이 좀 되는데, 아, 요거 일단 제가 들어가서 풀어야 되니까 일단은 요거는 풀어서 가야 되겠다. 또 이 안에 또 뭐 안 되는 것도 섞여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또 뭐 분류를 하니까 하면은 어차피 제가 분류했는 거하고 항상 다르게 나오니까 가봐야죠. 또. 안녕하세요. 자, 이게 이제 전선인데 이게 이제 구리선. 이런 거는 이제 수율이 좋죠. 보십시오. 이게 굉장히 수율이 좋은 거네요. 보통 우리 이제 선풍기에서 빼내는 그런 하동하고는 좀 다르죠. 이게 빼면은 구리 수율이 좋습니다. 이거는 안에 굵기가 많이 들어있죠. 이렇게 굵기가 상당히 이런 것도 요런 거 많이 많이 들었는 것도 있고 덜 들었는 것도 그렇네. 이거는 뭐 잡선하고는 좀 차원이 다르네. 여러 가지로 많이 들어있다고 봐야지. 아니, 좀 봐주세요, 이거. 가격 떨어지기 전에 팔아보려고.
뭐야? 사장님, 이거, 이런 거 분해하면 좀 더 가격 더 쳐줍니까?
이거 분해할 수 못 먹어.
예?
이거 분해할 이거 쓰레기 버리면
이런 거 띄고, 뭐. 아, 그럼 똑같아. 분해가, 한번 해볼라 하다가 좀 뭐. 네, 그거는, 요 박스는 가져가야 돼. 요거는 분해하다가 말이야. 요거 신주 아닙니까, 그죠? 요거 신주인데 요거 제가 좀, 저거 빼내려고 하다가 실패했다. 도저히 못 빼겠더라. 다 양은 맞을 겁니다, 이거. 다 붙여보고. 이 꼭지 작업 이런 게 힘들다, 이게. 이 작업이 힘들어. 그리고 요거. 요 안에 신주들, 요것도 신주지만, 요거 깨면 요것도 신주더라고요. 이거는 뭡니까?
몰라, 나중에 무슨 거 씨발 알 수가 없이.
고물도 공부를 많이 해야 돼. 22.8. 아, 춥다. 이제. 예. 안녕하세요. 소금 많이 떨어졌네, 지금. 예? 고물가가, 예, 지금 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22.8인데, 얼마 나왔나? 17,000. 아, 안 떨어졌네. 그렇지, 2만원 넘네. 나는 만 얼마라고. 예, 오늘 수입 좋습니다. 그냥.
예, 수입이, 예, 27,600원. 예, 27,600원. 예, 수입 괜찮습니다, 뭐. 이게 이제 앞으로 이제 떨어진다 하니까, 네, 이렇게 좀 오늘 좀 팔았는데, 안 그러면 좀 오를 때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예, 팔아보십니다. 예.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